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공. 조세희. 줄거리. 도시 빈민층의 삶의 좌절과 해완을 다룬 한국 문학의 대표작. 난장이로 상징되는 못 가진 자와 거인으로 상징되는 가진 자 사이의 대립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우리 시대의 불행과 행운, 질곡과 신생의 역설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조세희의 연작소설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공. 천구백칠십팔 년 초판을 발행한 이후 최인훈의 광장과 더불어 백 세를 넘어선 작품이다. 저자는 왜소하고 병신스런 모습의 난장이를 통해 산업시대에 접어든 우리 사회의 허구와 병리를 적나라하게 폭로하면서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할 꿈과 자유애의 열망을 보여준다. 인상 깊었던 구절. 아버지는 계속 책을 읽었다. 책은 형에게 무엇이든 주었다. 너도 형처럼 책을 읽어라. 나는 책을 통해 자신을 알아보는 거야. 이 책을 이십여 년 전에 읽었던 기억이 있다. 허나 난장이 아버지와 자식들이 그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책을 읽었다는 제목은 정말 처음 보는 것처럼 생소했다. 아예 기억이 없었던 것 같다. 예나 지금이나 책은 내 안에 나와 나의 밖을 연결하는 통로이다. 이 통로를 몰랐으면 우물안 팔자를 숙명처럼 받아들이며 편안하겠으나 고통과 투쟁이 따르더라도 스스로 과정을 통과하려는 의지 자체가 빛나 보였다. 아무렴 알고 있고 보인다면 힘들어도 가야 하는 길이겠지. 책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아직 열일곱 살인 영희가 젊은 부동산 업자의 잠자리 상대로 생활하는 이야기. 당시 소설 속 스토리로는 수위가 꽤 높았다. 나의 몸에서는 그의 정액 냄새가 났다라는 직설적 표현까지 등장한다. 게다가 이 청년은 영희의 순결을 뺏기 위해 마취제까지 써서 영희를 기절시키고 강제로 동침하는 장면까지 나온다. 허나 이런 충격적인 장면이 직접적 묘사나 감정 서술 없이 상당히 건조하게 표현된다. 더한 상상을 하게 되고 그러니 그 여백의 공간을 독자의 느낌으로 채운다. 수용되는 강도가 섬뜩하니 더 리얼한 방법인 듯하다. 책을 읽고 느낀 점. 한국의 역사, 특히 천구백칠십 년대의 급속한 산업화 시대에 경제 발전을 무엇보다 중요시하는 사회에서 종종 잊혀지고 소외되는 공장 노동자들의 삶을 가슴 아프게 그린 이야기다. 난장이는 그가 직면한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존엄성과 자부심을 유지하고 있다.
산업화의 비인간화 효과에 대한 강력한 비판이기도 한 난장이는 생산의 도구로 취급받기를 극구 거부한다. 그래도 다행인 건 서민들의 강렬한 삶의 역경 속에서도 그들은 회복력과 결단력을 증거로 보여준다. 소설은 가장 어두운 시대에도 희망과 저항의 가능성은 언제나 존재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준다. 집단 행동이 어떻게 변화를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 노동자들이 어떻게 착취와 억압의 힘에 저항할 수 있는지를 확실히 보여준다. 이 마지막 장면처럼 말이다. 아버지를 난장이라고 부르는 악당은 죽여버려. 그래, 죽여버릴게. 꼭 죽여. 그래, 꼭. 나도 내 희망을 짓밟거나 기죽이는 것은 전부 죽여버릴 거다. 얘들처럼 마음속 말로만이라도. 추천하고 싶은 사람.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 시대를 배경으로 한 한국 문학과 문화에 관심이 많은 사람. 노동자 계급의 투쟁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 사회적 논평과 산업화에 대한 비판을 하는 소설에 관심이 많은 사람. 집단 행동 억압에 저항하는 사람들의 힘에 대한 이야기를 즐기는 사람. 권력에 대한 생각을 불러일으키고 정서적으로 영향력 있는 읽을거리를 찾고 있는 사람.